죄빵왕 김태우, 조국, 유재수, 백원우, 김은경, 다음은 누구? 이재명 재판은 계속되어야 한다. 죄 지으면 깜빵 간다. 수많은 범죄 혐의 재판 뒤로 전횡하는 이재명 정권을 신속히 끌어내리겠습니다. 최고위원은 김태우입니다.
최고위원 후보자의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정권 박살내러 나온 김태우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어제 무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당의 당원 명부를 통째로 들고 가겠다는 정치특검이 기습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마치 국민들이 화가 났다는 듯이 오늘 아침에 9% 넘게 이재명 정권 지지율 급락을 했습니다. 이때 우리가 분연히 일어나 준비된 공격수들이 공격한다면 반드시 이재명 정권 붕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청와대에서 세계 정권 연속으로 첩보원으로 근무했습니다. 이재명 정권을 박살내기 위한 그것만 저는 밤새 고민합니다. 조국 민정수석과 같이 소속되었을 시절 회식 때 조국이 물었습니다. 특감 반원들에게 물었습니다. 취미가 뭐냐? 특기가 뭐냐? 독서, 영화 감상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제가 얘기했습니다. 취미가 뭐냐? 비리첩보 수집이라 했습니다. 특기가 뭐냐? 비리첩보 수집이라 했습니다. 저는 오직 그것만 생각합니다. 오직 이재명 정권 박살낼 것만 24시간 고민합니다. 저 같은 전문 공격수를 이번에 반드시 지도부에 넣어주십시오. 주특기를 살려서 제 취미와 특기를 발휘해서 반드시 이재명 정권 조기에 박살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추운 겨울 우리는 너무도 힘든 날을 보냈습니다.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이재명이 행정부의 수반이 되고 감옥에 가야 될 이재명은 기고만장해 있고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은 감옥에 있습니다. 국민들이 절규합니다.
5년을 어떻게 지켜보냐? 3년도 길다. 1년도 못 참겠다. 당장 박살 내주라. 저는 그 절규를 듣고 이번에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닙니까? 자유가 무한정 보장됩니까? 자유라는 이름으로 우리 자유를 말살시키는 자유는 우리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민주라는 이름으로 민주주의를 말살하는 민주는 우리가 박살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헌법과 판례에서 인정하는 방어적 민주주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당에서 제대로 지켜내고 있습니까? 방어적 민주주의의 이 취지를 살려서 우리의 당원들을 쫓아내고자 하는 그런 자유는 절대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제가 최고위원이 되면은 방어적 민주주의의 취지를 살려서 다시는 내부 총질이 없는 그런 당으로 만들겠습니다. 그것만이 우리를 강한 단일 대우로 만들어서 이재명 정권을 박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문 싸움꾼 김태우만큼은 반드시 이번에 지도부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이재명 정권을 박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빵왕 김태우, 조국, 유재수, 백원우, 김은경. 다음은 누구?
이재명 재판은 계속되어야 한다.
죄.